쿠키야. 쿠키 힘들어? 응? 우리 쿠키.
쿠키 항상 신경질쟁이. 김쿠키.
혼자 사랑을 많이 받아서 그래.
김쿠키.
응? 쿠키야, 이쁘나.
쿠키 살 빠졌나? 몰라? 뼈가 보이네. 뼈가 보이네. 몰라. 뼈 보여 어떡한데? 우리 쿠키. 왜 살이 빠졌지? 왜 그랬지? 왜 살이 빠졌지? 엄마들이? 어? 엄마들이 살이 빠졌어. 그죠? 왜 그러고 앉아있대야?
가을 타는 거지.
눈오게 생겼는데?
외로운 거야. 외롭지? 자몽이 데리고 올까? 대답해봐. 자몽이 데리고 와? 응? 자몽이 데리고 올까? 어떻게 할까? 이렇게 이쁜데, 응?
잘생겼어. 얼마 잘생겼다고. 겁나게 잘생겼어. 인물은 A급이요.
만지는 말고, 만지는 말고, 알았어.
<laughs> 이거 봐. 승질도 A급이요. 아이고 이뻐. 하트. 쿠키 하트. 하트. 알았어. 잡혔다. 아, 잡혔다. 아, 아파. 알았어, 알았어. 하트는 너만 날려. 난 안 할게.
이럴 때는 만지지 마. 얘는 딱 10초 만지고 좀 쉬어줘야 돼. 만지지 말아야 돼.
이렇게 잘생겼어, 근데.
그치? 응? 아이고, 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이쁘다. 네. 오래 못 버텨. 손도 좀 알았어, 안 할게. 아이고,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응? 아이고, 이쁘네. 응? 내가 여기 한번 귀 봐줄게. 귀.
올라간다니까.
응?
아우, 좋아. 아이고, 아이고.
쿠키 일로 와. 쿠키야. 엄마 왔어.